바이블 129페이지, 바이블상 129페이지 5-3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1승, 2승, 3승, 4승인데 뿔마, 뿔마가 반복된다. 그래서 그 결과가 1 빼기 i가 되는 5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라. 자, 이건 뭐 계산을 좀 간단히 하겠습니다. 아래 위로 i를 곱해서 실수화를 하면 마이너스 i가 첫 번째 되겠죠? 무슨 말인지 알지? I분의 1에다가 아래 위로 i를 곱하면 마이너스 1고 마이너스 i가 된다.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니까 플러스 1이 되겠지. 괜찮냐? 오! 나왔지. 그치? 그러니까 n이 2일 때까지 괜찮네. N이 2일 때 괜찮네요. 그치? 똑같이 나오지 않습니까? 계속 갑니다. 그 다음에 i 3승은 마이너스 i 3승은 마이너스 i분의 1이니까. 그치? 요거 계산합니다. 아래로 i를 곱하면 i 제곱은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i가 되겠지. 그 다음 i 4승 1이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그 다음이 뭐겠니? 그 다음이 뭐겠어요? I 5승분의 1이죠. 그치? 첫 번째로 돌아갑니다. 이것도 4개씩 반복된다. 그러니까 첫 번째로 다시 돌아갑니다. 그러니까 이 4개씩 가로를 쳐볼까요? 첫 번째로 다시 돌아갑니다. I 4승이 1이라서 요건 i분의 1이니까 처음으로 돌아갑니다. 4개가 반복되는 거죠. 이렇게 됩니다. 괜찮냐? 자, 이 4개가 반복되는데 아시다시피 4개가 되면 0이 돼요. 이게 0이 됩니다. 가로를 묶어보면 0, 0. 그러니까 요게 나오는 케이스가 요렇게 두 번째에서 끊었을 때 나오고 이것도 0이 되고 다시 몇 번째? 여섯 번째 끊었을 때 나오고 이해냐? 그 다음에 또 여기까지 다 0이 될 거고 두 개가 더 추가되니까 4개, 4개, 8개, 그 다음에 10개죠. 이렇게 가면 됩니다. 그리고 수열을 배우면 좀 더 빨리 찾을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세요. 2, 6, n이 여섯 번째, 10번째 해서 4개씩 올라가면 된다. 이해했냐? 4개씩 올라가면 된다. 몇 개 안 되니까 수열하지 안 배웠기 때문에 그냥 합시다. 18, 그 다음에 22, 26, 30, 34, 38, 42, 46, 50 이하죠. 50까지 가능하네. 그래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답은 13개가 되겠습니다.